자, 우주 top, 우주 top, 우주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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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물감목이 내가 더 많이 들어오냐? 우주 top, 우주 top, 다라이! <laughs> 좋습니다. 독식. 자, 맨날 과금 컨텐츠만 하고 있으니까 형님들, 오늘은 한번 썰자 영상으로 에, 우리 형님들께 컨텐츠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 제작을 녹화 방송을 떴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일 지금 저희 쪽 서버에 기존에 에, 성을 먹고 있던 구십이 레벨 최초 달성 탑 번개형 및 어, 우주팀의 콜라보 그분들이 다시 오셨어요. 서버에서 기란성을 다시 한번 먹겠다고 오셨는데 삼 주 만에 한번 썰로 어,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드에 과연 얼마나 많은 형님들이 있을지 씩씩하게 달려가서 오늘 영상은 시원하게 어, 무더운 여름에 적혈 형님들 시원시원하게 넘기는 영상으로 한번 컨텐츠 제작해 보겠습니다. 재미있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씩씩하게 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재밌게 봐주세요. 자, 탑 달콤 갑니다. 우주 시연 갑니다. 우주 시연 다라이 좋아요. 자, 첫 번째 킬. 자, 탑 법규 갑니다. 뒤져 다라이 좋습니다. 이 킬. 자, 우주 대로 갑니다. 대로형, 대로형, 대가리, 대가리, 다라이 좋았구열. 탑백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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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라이.
빠르면 되지. 저 그렇지.
<laughs>
저 새끼 저거 아니야. 프락치 새끼 씨벌 새끼.
저렇게 새끼. <laughs> 오케이, 질풍이 이번엔 갑니다, 형님.
예.
자, 쓰리, 오케이, 쓰리, 투, 원, 슛!
질풍노도의 시기 때를 죽여야지.
세라형 디스, 세라형 디스 뭐해, 멍하니 디스, 다라이.
그렇지. 어 그렇지. 좋았어. 질풍노도의 시기를 그냥 좋았다.
좋았습니다.
야, 이 시간에 이렇게 썰자를 방송 안 하는 시간대도 이렇게 도우니까 너가 인정을 받는 거여. 존나 멋있다.
자, 이번에는 오만의 탑도 한번 썰자를 하러 가볼게요. 에, 오만 보탐. 에, 지금 보니까 저희 쪽 아군이었던 우리 각성 형님들이 한 계열이 빠진 상황이라서 어, 노쇼는 하되 에, 쉽게는 안 준다라는 마인드로 오만 탐까지 한번 칼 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재밌게 봐주세요. 어쨌든 탑 대빵이 들어갑니다. 리셋 캐릭 같은데 그래도 죽이죠. 탑 대빵 다라이.
탑 촉촉촉 쓰리, 투, 원 촉촉촉 게일 게일 들어가기 전에 다라이. <laughs> 촉촉하다.
촉촉하다.
Yeah, you gon' need a hundred man, hundred scopes, hundred cans, just for you to watch what I'm doing under the sun again. God give
다라이 탑 자폭. 멍 때리지 마세요 형들. 어디에서 어떻게 죽일지 모릅니다.
is always in demand. The throne is mine, take that. It ain't a high five, got the upper hand. I'm too real, can't fake that. Who you know putting fear
자, 우주 파란 다라이 좋아요. 가만히 멍하니 있으면 죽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laughs>
do it? I had to demonstrate, demonstrate how the flow is so heavenly, keeping demons straight. Who they fooling? I showed them the jig is up again. When I asked them who is the best, they get to
우주 불패 다라이. 멍하니 있냐 형들이. 집중 안합니까 형님들? 탑 질풍 탑 질풍 탑 질풍 다라이. 우주 킹콩 까비. 우주 탑 우주 탑. 같은 유일이지만 같은 유일이지만 클래스가 다르죠? 자, 우주 탑 우주 탑 우주 탑 탑 탑 탑. 물감목이 내가 더 많이 들어오냐? 우주 탑 우주 탑 다라이. <laughs> 좋습니다. 독식 잡으러 가는 형들 뒤에서 잘라줍니다. 스윙이 형 스윙스 다라이. 탑 차차형 갑니다. 탑 차차 차차 다라이. 우주 짐승 열두 시에 우주 짐승 보내고 탑 사스밍 버리고 우주 불패 버리고 킹콩이 형 고고. 우주 킹콩 우주 킹콩 생존기 없죠? 우주 킹콩 다라이. 좋습니다. 자, 우주 짐승 우주 짐승 우주 짐승 우주 짐승 다라이. 탑 스밍 버리고 탑 자폭. 오케이. 우주 짐승 다라이. 우주 횡 남포 남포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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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사일 다라이. 그 와중에 그 와중에 저거 뭐하냐 저 형. 앱솔 쓰고 있냐. 오만 탐인데 사냥을 하고 있습니까? 우주 쿤타형 다라이. 사신 컨트롤 해봤자 저에게는 소용없습니다. 자, 우주 개발시 고! 다라이 좋습니다. 자, 탑 찐빵이 형 쓰리, 투, 원 지금 다라이 좋습니다. 우주 교만이 형 갑시다 형님. 다라이 좋아요.
우주엘킹 다라이. 집중해야지 끝까지. 탑커커 다라이. 좋습니다. 탑절이 다라이. 이 와중에도 잡고 갑니다. 탑 자폭 다라이. 좋습니다. 다시 동천이 형, 다시 동천, 우주 킹콩, 킹콩, 킹콩 다라이. 좋습니다. 탑 우구 다라이, 우주 밍스, 우주 밍스까지 다라이. 좋습니다. 자, 요렇게 쉽게는 안 줘봤습니다. 희귀제작 비법서까지 오만의 탑 팔 층 보스까지 한번 잡아봤고요. 내일도 모레도 부지런히 방송 종료된 이후에도 열심히 썰고 열심히 꼬장 피우고 에, 부지런히 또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하고 마지막 나가시는 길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형님들. 내일 생방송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나가시는 길 추천과 즐겨찾기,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빠뜨리지 않았는지 한 번씩 확인해 주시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한 밤들 되세요. 수고하셨습니다.